형님 이거 저 타클 삼만 원짜리 하나 사고 하면 되죠 형님? 구십오 개 상자. 음. 자, 우리 주인분 금카팩이 과연 몇 장이 될 것인지. 와, 시작하면 형님 시작하자마자 금카팩 좋아요 지금. 저 첫 시발점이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들. 시발점이. 우리 형님 저 잠깐만 금카팩에 몇 장 정도 뜰 것인지. 나는 느낌이 여러분들 금카를 형님 뭐 간단하게 한 다섯 장 뽑을게요 형님. 우리 상현님 어서오시고. 마일리지도 하시나요 형님 혹시? 마일리지? 어 마일리지도 하시나요 형님 혹시? 아니 여기서 설마 진짜 오늘 하나 큰 게 나오나 또? 스킵! 아 이번 턴은 넘어가고. 자 여기서 진짜 금카가 하나만 더 제발 하나만 더 형님 제발 금카 하나만 지금 나와야 돼 이제 금카가. 아니 잠깐 넥슨 야 이 새끼야 야 임마. 아니 이거 잠깐만 이러면 저 잠깐만 형님 나갈게요 형님. 자 여기서 열 장 형님 스킵 할게요 형님. 열 장 모두 개봉 스킵. 아니 씨빵 이거 잠깐만 형님 잠깐만요. 아니 진짜 한 장만 좀 안 되는데. 어? 형님 주작해놨다니까 넥슨 이거 여러분 진짜. 아니 형님 지, 진짜 이거 넥슨이 이게 형님 이게 삼 점 오 퍼센트긴 한데 아니 아니 왜 이렇게 안 주지 이거 여러분들 이거? 오 그렇지! 그렇지 형님 두 개! 제가 원하는 개수는 다섯 개인데 이 자식 오늘 빡세게 하네 진짜 빡시게 하네 이거. 잠깐만 잠깐만 우리 코드 형님 어서주고 우리 오링님 어서주고. 아니 금카가 하나만 더 나오면 진짜 형님 세 개면 나 빼던데 그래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주인분 드록바인가 도전 가기 싫으면 대충 가주세요. 아니야 아니 그렇게 저 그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진짜 대충 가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주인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진짜 아니 아 어, 잠깐만 아니 지금 왜 어?
됐어. 아, 아, 두 장이면 너무 아쉬운데. 이게 잠깐만, 이거 두 장이면 여러분 너무 아쉽지 않나 여러분들? 어? 아, 잠깐만 형님, 잠깐만요. 근데 형님 어차피 결과론적이라서 어찌됐든 금카팩에서 제가 백억 뽑으면 끝나요 형님. 냉정하게 형님. 금카 어차피 기속이 많아요 형님. 어, 맞죠? 금카 어차피 십오 팩이야. 어, 차라리 내가 여기서 필살기 써가지고 형님 사십억 됐어. 칠십억. 어, 칠십억 잘 된 거 아니야? 하나 큰 거 나온 거 같은데. 그렇지 형님. 오히려 이게 좋아요 형님. 맞죠? 차라리 금카보다 이런 필살기를 써가지고 얻는 게 이득이다. 어차피 금카팩은 십오 팩이에요 형님. 그 필요 없어요 형님. 삼 점 오 퍼센트 확률. 어, 필살기. 자, 오늘 여기서 어? 자, 잠깐만요. 일단은 저 넘어가고, 자, 이제 진짜입니다 형님. 메인팩. 어, 자, 은카팩이 메인팩이에요 형님. 음, 은카랑 저, 저 요게 어 요게 메인팩입니다 형님. 요거 요게 아까 메인팩이에요 형님 지금. 자, 오늘 여기서 진짜 오 강에서 엠씨 잠깐만 이십 번 누구야? 베시바 아닌가? 아니 베시바면 어? 일단 삼억 육천 형님. 어? 자, 일단 치차리토, 어, 가투소, 데실료. 아, 근데 여러분들 이거는 이거는 물량전이라서 잘 봐요 여러분들. 그 다음 나옵니다. 잘 봐요. 물량전은 이번에 나와 이번에. 어? 자, 대한민국 안 좋아요 형님. 백오 형님 맞죠? 주맨! 주맨 좋아요. 자, 요때 여기서 열 장을 까면 형님, 어, 비티비 잠깐만 이십일 번 누구야? 다닐, 아, 이거 잠깐만, 아, 아니 잠깐만, 어? 어? 어, 그래, 팔 호 두 개 형님, 팔 호 두 개. 팔 호 두 개에다가 오억. 어, 어, 그래도 괜찮, 괜, 나 빼드, 나 빼드. 까꿍. 그렇지. 지금 산타 할아버지 여기 대기하고 있었어요, 여러분들. 오늘 이게 여러분들 삼십억. 산타 할아버지가 재밌, 지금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오케이. 산타 할아버지 선물 기가 막혔습니다, 여러분들. 자, 요거 베테랑 십일 번이면 잠깐 누구야? 어, 요거는 좀 약간, 어, 안 좋았고. 어, 뭐야! 외질 십칠억 칠천 형님. 밑에 소다르 형님까지, 박전무 형님. 어, 지금 좋아요, 형님. 그래도. 첫 시발점이 안 좋아도 그 뒤에가 좋다. 그런 말이 있어요, 여러분들. 어, 첫 시발점이 안 좋아도. 아니, 제발 형님, 다섯 배 뜰게, 형님. 어, 오십억. 오십억 까꿍. 어, 아, 요거는 좀 아쉬운데. 요거는 좀 아쉬운데. 아, 요거 오에서 팔 강이면 좀 많이 아쉬운데. 삼십억 넘게 떠나고, 그래? 아니, 그래요? 어?
잠깐만, 이거 설마 금카 형님? 아, 뭐야! 삼십억. 그러네. 오케이. 좋았어요, 형님. 이십팔억 삼천. 좋았습니다. 베테랑. 자, 이제 요거 재물 바치고, 음. 자, 요거 재물 바친 다음에, 어, 하트, 형님 사랑합니다, 형님. 아, 제가 사랑, 아, 취소. 사랑하진 않아요, 형님. 예, 취소할게요, 형님. 오케이, 형님. 저 금카페 갈게요, 형님. 금카페 갈게요, 형님. 금카페. 근데 여기서 만약에 제가 백억짜리 금카 많이 뽑아봤죠, 여러분들. 오늘 여기서 제가 형님 뽑아드릴게요, 형님. 자, 우리 저, 우리 주인분 진짜 금카팩 왔다. 어? 메시테! 아, 베시바 싸지 않아? 베시바 얼마냐? 아, 라이브, 씨빵. 아. 아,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라이브 뜰 줄 알아가지고. 존나 진짜 씨빵 이거. 아. 아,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진짜 베시바 이거. 씨. 아니, 장난치나 이거. 진짜 넥슨 진짜. 자, 제발 진짜 한 번만, 한 번만. 와, 다 엘지다, 엘지, 엘지 비싸, 여러분들. 어? 누구세요? 백육! 재료값. 아니, 근데 이게, 근데 총 얼마 떴나 혹시? 아니, 근데 형님 솔직히 이거 어 솔직히 손, 이, 저 망한 건 아니에요, 형님. 근데 형님 삼백구십억, 사백억 뜬 거면 형님 칠십오만 원질에서 이게 어떻게 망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 진짜 이거 아니 아니 맞잖아, 여러분들. 개망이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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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이게 개망이에요, 여러분들. 어, 이 개망이라는 사람들 이거 칠십만 현질 안 해봤죠? 아니 그냥 평균 정도 뜬 거 같은데 그냥 잘 뜬 건 나 잘 떴다 안 했어, 여러분. 그냥 평균 그냥 뜬 거 같은데. 아, 잘 뜬 거 아니야. 그냥 평균 뜬 거 같은데. 미알발라 오카 띄워달라고 형님? 아, 이거 형님? 아, 요거 형님? 강화대회 때 안 하고 형님 지금 간다고 형님? 어, 잘 뜬 거 아니야. 내가 잘 떴다 안 했잖아, 여러분들. 그냥 평균 떴다 이거 말하는 거잖아. 음. 내가 어제 잘 떴다 했어. 잘 뜬 거 아니야, 여러분들. 그냥 평균 떴다. 이것 띄우면 인정한다고? 이거 띄우면 인정한다고 형님? 아, 근데 이 강화라는 게 형님 진짜, 아니 강화라는 게 노잼을 간다고요? 예? 형님 제일 저렴한 거 샀어요, 형님. 아, 제목 요거로 요거 요 있는 걸로 할게요, 형님. 있는 걸로. 이거 못 띄우면 노인정이라고. 아니 이거 오 대 오 확률인데 이거. <laughs> 아니 형님 왜 이렇게 저 왜 이렇게 계속 부정적으로 생각하세요, 형님? 근데 아니 형님 근데 약간 많이 화나신 것 같은데. 오늘 현금 일억 이천이 형님? 저 지금 갈게요, 형님.
자, 오늘 형님 여기서 진짜 발락을 바로 은칸 빨각 됐어. 형님 됐죠? 약간 패키지 약간 손해본 거 메꿨다 형님. 아, 손해는 안 봤어요 형님. 근데 패키지가 안 뜬 거 아니에요 형님. 근데 어 패키지가 안 뜬 거 아닙니다 형님. 형, 패키지가 평균 떴는데 그 평균보다 좀 이득 봤다. 아, 맞죠 형님? 음.